<laughs> 토끼, 토끼. 에헤, 나의 자랑스러운 토끼들.
이제 좀 집착으로 느껴져.
저리 꺼져, 열어. <laughs> 아! <laughs>
<laughs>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뭐야 이거?
일단 다 들어오고 나서 각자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씩 고릅시다.
아니 캐릭터가 이상한 게 있는데?
뭐가 이상하다는 거지? 너 그 말 조심해야 돼. 이 팬덤이 어마무시하거든?
괜찮아, 쟤를, 쟤가 그런 걸 욕했다고 펴질 일도 없으니까.
아니. <laughs>
그렇긴 해.
<laughs>
언제 와?
요시, 간다.
근데 완전 생 기본캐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자, 가자. 우리 전착지를 찾아야 돼. 야, 여기 좋은데? 여기, 여기서 맘모스만 찾으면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버팔로 몇 마리야? 한 마리?
음.
한 마리 갖고는 안 되는데 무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 근처에 분명히 무리가 있을 거야. 오케이, 우리 여기서 정착이요. 버팔로 무리 있어요. 자, 알로.
어?
그 근처에 버팔로가 있거든. 버팔로를 죽여서 사냥해와.
아니 거미한테 버팔로를 어떻게 잡으라는 거임?
네가 사냥꾼 한다며.
난 곤충만 잡음.
네?
어?
상자를 어떻게 만들더라.
일단 내가 과학장치 만들어줄게.
아아아아아아아
쟤 버팔로한테 깝쳤나 보다.
아!
아이고 맙소사.
에에에에 개시 맞딜이다.
야, 돌도 좀 가져와 주라. 야, 이거 화로 만들려면 돌 필요하다.
맞딜.
오케이, 여기서 만들 거지?
맞딜. 아.
자, 알록 잘 배워. 한 번만 보여줄게.
아?
봐봐.
오케이, 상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이거 쓰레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예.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 돌 좀 캐올게.
응.
내 부싯돌.
가.
<laughs>
가. <laughs> 안 가? 가라고.
이. 이.
그건 그냥 돌이야, 멍청아.
<laughs>
<laughs>
저 알 가지고 튀면은 쟤 죽을 때까지 나 쫓아오나? 오오오오. 왜 이렇게 빨라? 어 좆됐다 이거. 아 어. 어 음 음 어떡하지? 어. 여기 있다 우리 팀.
알았다.
야, 너, 너 쟤 알아 훔쳤지?
우리 팀!
<laughs> 저리 가, 미친놈아.
우리 팀인데?
<laughs> 저리 가라고.
왜 안 도와주지? 우리 팀!
우리 팀 아니야, 저리 가.
<laughs> 우리 팀.
저리 가.
도와, 도와줘.
쫓아오지 마. 오케이, 잡자. 잡자고.
빨리 잡아.
너도 잡, 너도 싸울 준비 해야지. 싸울 준비 했어?
내가 몰이할게.
<laughs> 나한테 관심 없는 듯.
빨리 때려줘. 아!
<laughs>
몇 번을 죽는겨?
죽었다.
아, 이거 협동이라는 새끼 누구냐? 이거 어떻게 설치하냐?
요리사.
짜잔.
뭐야 씨발 이건.
이 새끼 알 깠어. 더러운 녀석.
이거 내, 내 건데.
부셔 빨리.
안돼! 차라리 날 죽여!
야, 바게트가 나왔어. 뭐야 그거.
개구리 샌드위치. 내가 개구리를 세 마리 조지고 얻은 전리품이다.
배고파.
여기서 제일 배고픈 사람.
나
저 반, 반 정도 있습니다.
저요. 내가 제일 배고팠어.
사, 사람 새끼인가?
<laughs>
이걸로 계란 후라이 해줘.
음...
허허. 다음에 이걸 한번 넣어보지. 자, 저 샌드위치 빨리 나오는 사람이 먹는 거다.
에반데.
<laughs>
예.
아!
야, 누구냐?
아!
아, 진짜.
어디 알이랑 넣어볼까?
내가 목숨 걸고 구해온 알이야. 한 번 죽었어.
<laughs> 자랑이다.
좋아. 이제 나도 사냥꾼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차례군.
맘모스를 잡는 건가?
어딨냐 맘모스.
너 좀 아껴 잡아야 돼. 나중에 쟤 번식도 해야 돼가지고.
몰살시켜주마.
아껴 잡아야 한다고.
씨를 말려주지.
살려줘.
<laughs> 소독차다.
야, 너 저리 안 꺼져? <laughs> 너 거의 괴물고기만 먹으라고.
도와, 도와주고 있잖아.
야, 칠면조 잡자, 칠면조. 아, 니들 이중, 이주의였구나.
어.
<laughs> 아니, 뭐 한 거야 너?
아니, 왜 한 대 맞고 내 거 건들지 마!
쟨 또 왜 죽었어?
너 나 도와준다 치고 버팔로 한 대 때렸다가 <laughs>
아니, 너 한 대 맞고 죽냐고. 아, 버팔로 진짜 내가 다 양념 쳐놨더니 제가.
쟤 강태.
어, 밤이다. 돌아가. 죽어. 온도계 하나 장만해야겠구만.
저기 토끼 우리 만들어놨거든? 나중에 심심하면 꺼내 먹어.
막 지들끼리 늘어나? 수?
그건 아닐걸? 근데 겨울에도 이제 토끼 없을 때 저장해서 먹는 거지.
아하. 저 문 열면 토끼들 안 나오?
안 나가게 좀 조심히, 조심해야지.
아, 토끼 그럼 몇 마리 뜯어야겠다. 어, 뭐 잠깐만.
야, 야,
어, 어!
야야야, 어찌 이거 물 어떻게, 불 어떻게 해, 불 어떻게 해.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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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아, 나 문 연, 문 연다는 게 불 지져버렸어.
어, 어, 어!
야, 안 돼!
토끼들아 도망가! 토, 토끼야 도망가!
안 뜨거!
야, 망했어.
아 뜨거!
우리 다 망했어.
에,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아!
아,
야, 빨리 다, 템 다 주워. 이거 불탄다.
아이고 불타? 아 나도 타 나도 타!
우린 다 끝났어.
미친놈아! 아!
아니 전래동화에서 배운 게 없냐고. 돌집으로 해야지. 나무집으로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재료를 구해오던가 미친놈아.
난 그저 세상이 불타는 꼴을 보고 싶었을 뿐이야. Let's burn. 나는 세상을 불태울 것이다.
양치식물.
하, 우리 하루살이야 완전히. 미래를 그릴 수가 없어.
미래를 그렸던만 그것은 뜨거운 불길에 버티지 못하고 으스러져 버렸지.
이래.
닥쳐.
내일만 보고 사는 놈은 오늘만 보고 사는 놈한테 죽는다.
<laughs> 이게 뭐야. 밥줘. 밥이 없네.
<laughs> 애들 왜 이렇게 우울해졌냐?
밥도 없어.
<laughs>
에... 오! 추워 죽는다. 아닌가? 갑자기 시야에 얼음이 꼈어.
추워 피 떨어진다.
어?
임시로 횃불 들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그래도 피가 쭉쭉 떨어진다.
이게 뭐고.
잠깐만.
이러, 이러지 마.
아이, 따뜻해. 세상은 나에게 너무 차가워.
따뜻하지 않았나?
야, 우리 생각해보니까 겨울을 나기 위해서 열석도 만들어야 되잖아.
어,
<laughs> 좋던데.
열석 어떻게 만들지?
기억도 안 나. 겨우
눈 온다!
야, 조진 거 같은데?
에?
야, 젖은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된다고?
<laughs> 얼어 죽을 거야.
물 더 넣어!
어두워 불.
아, 망했다, 망했다.
어, 어이구.
추운데 피 딴다.
오늘 밤 우리는 소중한 동료 한 명을 잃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스프.
아니야, 난,
아멘.
저희는 그의 희생을 잊, 잊으면 안 됩니다.
난,
아멘.
비록 슬프더라도 그 슬픔을 딛고 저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난,
아멘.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저길 보십시오.
물에 난 피통 많아.
아멘.
죽은 자가 살아 돌아오고 있습니다.
좀비다.
물에 피통도 없는 것들이.
야, 모자 좋아 보인다. 누가 준 거냐?
와, 좋지 좋지. 몰라? 땅에 떨어져 있던데?
그래?
어, 뭐야?
응?
이
개굴. 개굴. 개굴 뭐가 자꾸 떨어져.
내 아이템들!
<laughs>
<laughs> 내 아이템!
이거 하나 못 잡아서야.
<laughs> 내 거야.
잡았다. 와, 뛰어온다. 나 저거 저거 나 때려 이제.
나 갈게.
어, 어디가? 용 용암이다.
용암? 양, 양동이로 퍼, 퍼가자.
아, 뜨거. 안돼.
용암이 있다는 거는 근처에 그게 있을 수도 있는데.
아, 뜨거.
우와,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봐. 빨리 빨리 빨리. 나 있는 쪽으로 와봐.
어?
여기로 와봐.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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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박.
너라면 이길 수 있어.
에? 어? 어?
이겨라! 오!
아! 아니.
오!
너도 죽어. 어, 화났다, 화났다.
토끼, 토끼. 에헤, 나의 자랑스러운 토끼들.
이젠 좀 집착으로 느껴져.
저리 꺼져, 열어. <laughs> 아!
<laughs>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laughs> 아, 내 토끼.
야, 야, 아래로 내려와, 아래로 내려와.
<laughs>
<laughs> 아니야, 얘 집을 먼저 부시래.
거기로 살아나지 마. 아, 그런가? 우리 인식 안 한 건가?
아무도 없는데.
얘 그냥 그냥 집 부심.
<laughs> 내 집.